반갑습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3장 1절에서 9절 말씀을 우리 함께 보겠는데요. 니고데모는 유대 율법과 전통에 엄격한 바리새파 사람입니다. 또한 71명으로 구성된 유대인 최고 의결 기관인 산헤드린의 회원이기도 합니다. 니고데모는 당시 유대 사회에서 최상위 계층에 속한 사람이었는데 그가 예수님을 뵙고자 밤에 예수님을 찾아갑니다. 밤에 예수님을 찾아간 것은 높은 신분을 숨기기 위해서일 수도 있지만은 또 늦은 시간에라도 예수님을 만나보겠다는 의지와 열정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 그는 예수님의 여러 표적을 보았고 또 그 표적 속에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겸손함과 열정으로 나아온 니고데모에게 예수님은 거듭남의 비밀을 가르쳐 주십니다. 오늘날 우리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더 잘 알기를 원하고 말씀 앞에 겸손히 깨달음을 가지기 위해서 열정으로 하나님 앞에 나와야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을 만나고 말씀의 깨달음을 통해서 은혜를 받게 됩니다. 하나님 나라는 우리의 선행이나 지식, 돈이나 다른 어떤 것들로 갈 수가 없습니다. 거듭나야 갈 수 있는 곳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는 니고데모에게 그 나라에 들어가는 방법을 알려주십니다. 하나님 나라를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갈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거듭난다라는 헬라어는 아노센이라는 단어인데 위로부터라는 뜻이 있습니다. 위는 하늘을 가리킵니다. 하늘로부터 오는 것은 성결하게 합니다. 그렇기에 위로부터의 성결의 옷을 덧입을 때 우리는 거듭남, 다시 태어날 수 있는 것입니다. 성령으로 거듭나게 하시고 성령께서 우리를 인도하심으로 성화되어 거룩의 길로 걷게 하심을 잘 따를 수 있는 거듭난 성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거듭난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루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도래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의 인도를 잘 따라서 거듭난 성도의 삶을 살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